기원전 천사백칠십구 년 하트셉수트는 이집트 제십팔 왕조의 여성 파라오로 즉위했습니다. 남성 중심 사회에서 여성 통치자는 이례적인 일이었고 신하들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하트셉수트는 이중관을 쓰고 남성적인 모습을 강조하며 권위를 세웠습니다. 테베의 왕궁에서 벌어진 정치적 갈등 속에서도 그녀는 결단력을 보였죠. 하트셉수트는 아문신의 신탁을 통해 자신의 통치를 정당화했습니다. 카르나크 신전에서 대규모 제사를 지내며 아문신의 딸이라는 타이틀을 강조했죠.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신의 선택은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출생을 신화화한 벽화를 제작해 왕권을 공고히 했으며 이것이 이후 이십 년간의 안정적 통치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하트셉수트는 데이르 엘 바하리 신전 건설을 명령했습니다. 삼 층 계단식 구조의 이 혁신적 건물은 자연 절벽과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되었죠. 건축가 세네무트가 총괄한 이 프로젝트에는 이백 명 이상의 장인이 참여했습니다. 신전 벽에는 푼트 원정과 여왕의 업적이 상세히 기록될 예정이었습니다. 신전 건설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하트셉수트는 푼트, 현재의 소말리아 원정을 준비했습니다. 다섯 척의 대형 선박과 이백 명의 대원이 동원되었죠. 나일 강 항구에는 상아, 금, 향료를 실을 상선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이 원정은 이집트 역사상 가장 중요한 해상 무역 사업 중 하나로 기록될 예정이었습니다. 푼트 원정대는 이 년간의 항해 끝에 서른한 개의 생향료 나무와 금, 상아, 표범 가죽 등 귀중품을 가득 실어 돌아왔습니다. 푼트 왕은 이집트 사절단을 환대하며 평화 조약을 체결했죠. 이 성공은 하트셉수트의 정치적 입지를 더욱 강화했으며 데이르 엘 바하리 신전 벽화에 이 장면이 상세히 묘사되었습니다. 푼트에서 가져온 자원으로 데이르 엘 바하리 신전 건설이 본격화되었습니다. 계단식 테라스가 완성되면서 장인들이 정교한 부조 조각 작업을 시작했죠. 백여 명의 석공이 섬세한 벽화를 새겼고 이 중 상당수는 푼트 원정 장면을 재현했습니다. 이 신전은 후대에 이집트 건축의 걸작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하트셉수트는 카르나크 신전에 높이 삼십 미터의 거대한 오벨리스크 두 기를 세웠습니다. 이 화강암 기둥에는 아문신이 하트셉수트를 선택했다는 문구가 새겨졌죠. 칠 개월간의 운반 작업 끝에 세워진 이 오벨리스크는 당대 최고의 공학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기는 아직도 카르나크에 서 있으며 그 무게만 삼백이십삼 톤에 달합니다. 건축 프로젝트를 지속하기 위해 하트셉수트는 시나이 반도의 터키석 광산 개발을 명령했습니다. 오백 명의 광부와 군인이 파견되어 청동 도구로 광맥을 캐냈죠. 이 원정대는 이 개월 만에 일 톤 이상의 고품질 터키석을 채굴했습니다. 이 광물들은 신전 장식과 왕실 보석 제작에 사용되었습니다.
하트셉수트 통치 이십 주년을 기념해 오 일간의 대축제가 열렸습니다. 데이르 엘 바하리 신전에서 열린 이 행사에는 오천 명 이상이 참석했죠. 노예들도 하루 동안 자유를 얻어 축제에 동참했습니다. 하트셉수트는 황금 왕좌에 앉아 푼트 원정대의 공연을 관람하며 이집트 역사상 가장 번영한 시기를 구가했습니다. 하트셉수트는 이십이 년간 통치하며 이집트를 경제적, 문화적 전성기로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그녀 사후 후계자 투트모세 삼 세는 그녀의 흔적을 대부분 지워버렸죠. 십구 세기 고고학자들이 그녀의 업적을 재발견하기까지 삼천 년간 잊혀졌습니다. 오늘날 그녀는 고대 이집트 최초의 위대한 여성 지도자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